안녕하십니까, 윤과장입니다. 네, 그냥 어제 오늘처럼 이렇게 기분 좋게 영상을 올리고 인사드릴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요? 뭐 오늘은 특별히 할 것도 없이 그냥 요 코스피 지수 이 점 팔칠 퍼센트 상승한 거, 요 빨간 막대기, 와, 정말 너무 아름답습니다. 위 아래 꼬리가 전혀 보이지 않는 게 어제 막대기 하나, 오늘 막대기 하나 해서 두 개가 있는데 참 믿겨지지가 않네요. 그러니까 이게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급락하고 하락해서 정말 분위기 우울할 때, 이때는 이 미래를 모르잖아요. 저도 몰랐죠, 당연히. 그래도 야, 무너지지 말고 버티자, 버티자 이런 얘기를 할 때 사실은 얼마나 예, 공감을 해주셨는지 모르겠지만 결국에는 또 이렇게 급등하는 날이 또 올 수 있다. 예, 이게 바로 주식인 것 같습니다. 물론 이제 여기서 또 다음 주에 갑자기 떨어질 수도 있어요. 더 올라갈 수도 있고 그건 아무도 모르는데, 우리가 그걸 항상 또 이번 기회에 다시 한번 또 각인을 시키고 그거를 믿고 또 대응을 해야 우리가 이 떨어질 때 저가에 팔고 고가에 사는 그런 실수를 하는 게 아니라 저점에는 추가 매수를 하고 올라갈 때는 분할로 수익 실현하는 예, 그런 습관을, 그러니까 심리랑 역행하는 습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저도 매매를 좀 했고요. 오늘은 코스닥도 이 퍼센트 올랐어요. 예, 그래서 정말 너무 다 같이 해피한 그런 날이 아닌가 싶어요. 물론 종목별로 좀 차이가 있었겠지만 뭐 그건 어쩔 수 없는 거고, 그래도 지수, 양 지수 자체가 이렇게 올라가 줬으니 대부분 웃으셨을 것 같습니다. 외국인 기관 뭐 다 샀고요. 외국인 코스피에서 일조 팔천억, 일조 구천억 가까이 매수하면서 이 큰 상승을 예, 시원하게 이끌어 줬습니다. 그래서 한번 제 보유 종목을 보시면은, 어, 종목별로 좀 차별화가 있었습니다. 일단은 현대차가 저는 사실은 오늘 이렇게 또 크게 오를 줄은 몰랐는데 그동안 너무 저평가라고 평가가 되었는지 오늘도 구 점 일삼 퍼센트 예, 올라줬고요. 어제 종가가 육 점 팔구 퍼센트 올랐는데 오늘 구 점 육이 퍼센트 또 올라줬어요. 그저께는 이 점 사이 퍼센트. 예, 정말 이런 대형주가 이렇게 연속으로 이렇게 큰 상승하기가 쉽지가 않죠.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그동안 말씀드린 대로 피이알도 낮고 피비알도 낮고 실적은 계속 좋아지고 또 배당도 많이 주고 주주환원 잘하고, 그런데 안 오르는 게 너무 말이 안 된다는 얘기를 정말 매일매일 <laughs> 드렸는데 결국은 이렇게 네, 무섭게 반등이 나오고 있습니다. 참고로 현대차는 아직도 피비알이 네, 영 점 육오 배, 아직도 일 배가 되려면은 멀었습니다.
피이알은 다섯 배 수준이고요. 배당 수익률 여기 오 퍼센트 수준으로 찍혀 있는데, 어, 일단은 반면에 이제 기아는 지금 뭐 거의 시총이 비슷한데요. 사십팔 조. 기아는 이제 피비알이 일 넘었어요. 예, 그래서 키, 기아는 물론 좋은 회사고 실적이 좋기 때문에 더 갈 수도 있지만 오늘도 십이 퍼센트나 올랐고, 그냥 단순히 저 피비알이 뭐냐 했을 때 이제 기아는 저 피비알이라고 하기에는 또 쉽지 않은 그런 수준까지 올라왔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그래서 현대차는 피비알로는 아직 여력이 좀 더 있다. 물론 주가는 어느 게 더 갈지 모르지만 이제 시총도 비슷해져서 기아가 더 가벼운 것도 아니거든요. 그래서 그건 뭐 다음 주 추이를 봐야 될 것 같고요. 저는 뭐 단톡방이나 텔레그램에 공유드린 대로 이렇게 급등을 할 때는 일단 수익 실현하는 게 장땡이죠. 예, 그래서 오늘 이제 현대차 비중 중에 한 사십 퍼센트? 제가 오천만 원을 갖고 있었는데 이천만 원 정도는 수익 실현을 했습니다. 그래서 현금이 확보되니까 기분이 예, 너무 좋았고요. 그리고 하이트진로, 그러니까 요런 것도 가는 겁니다. 하이트진로 같은 것도. 예, 요것도 배당을 많이 주거든요. 하이트진로가. 그래서 육 점 오구 퍼센트 예, 급등을 했습니다. 뭐 특별한 이슈는 없어요. 뭐 이슈라고 하면은 설맞이 취약계층 명절 음식 후원했다고 합니다. <laughs> 하이트진로. 다른 거보다 올해가 창립 백 주년이에요. 와, 백 년 기업이 쉽지 않죠. 근데 창립 백 주년을 맞았다고 합니다. 그래서 백 주년 기념으로 올해는 실적 그리고 주가까지 좀 시원하게 좀 올라주길 바라고요. 삼성 에스디아이, 에스케이아이티도 올랐고, 사조산업도 종가는 네, 본전이긴 하지만 장중에는 어, 저가 수준은 마이너스 이 점 구육이지만 일 점 칠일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었습니다. 그래서 빨간불 떴을 때 적절하게 수익 실현을 잘 했고요. 그래서 오늘 사조산업도 잘 수익 실현을 해서 잘 빠져나왔습니다. 그래서 일단 사조산업은 더 이상, 더 이상 보유 종목이 아니기 때문에 예, 여기에서 삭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 현찬 일부 수익 실현, 사조산업은 네, 전량 수익 실현했고요. 그동안 많이 올랐던 디엘이엔씨오 오늘 조정받았고, 로케는 오 퍼센트 갑자기 빠졌네요. 예, 그래서 저는 추가 매수를 했습니다. 롯데케미칼. 일단 어떻게 될지는 몰라요. 예, 롯데케미칼이 어떻게 될지는 모르지만 더 빠질 수도 있는데 일단 일회성인지는 몰라도 예, 이월 초에 스프레드가 회복이 되긴 했어요. 이게 이월 내내 가주면 참 좋을 텐데 그러면 주가는 금방 오를 겁니다. 아무튼 간에 이제 다음 주를 봐야겠지만 일단은 스프레드도 회복됐고 주가도 많이 빠진 상태라, 거기다가 제일 중요한 건 사조산업 현대차 익절하면서 현금이 많아졌기 때문에 일부 예, 추가 매수를 했습니다. 이렇게 일단은, 어, 한 거는 공유를 드렸고, 그 다음에 인버스.
또 현금이 많아졌기 때문에 또 주가가 급등을 했기 때문에 코스피가 이천육백 넘어가면서부터는 제가 지난번에도 분할 매수를 했었는데 인버스를 또 분할로 예, 헤지용으로 이렇게 매수를 했습니다. 그래서 어떤 분이 뭐 개시를 주시냐고 했는데 그건 아니고요. 저도 방향성은 모르고요. 헤지, 헤지 용도, 멘탈 관리 용도로 매수를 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예, 제 그냥 기준입니다. 제 심리 멘탈 관리용입니다. 그래서 일단 그렇게 대응을 했고요. 오늘은 뭐 제 보유한 코스닥도 전부 상승을 해줬습니다. 이엔에프 테크놀로지, 예, 언제 그랬냐는 듯이, 물론 아직 고점에 비하면, 전고점에 비하면 갈 길이 멀지만 바로 또 오 퍼센트 언제 그랬냐는 듯이 반등을 해줬습니다. 뭐 기업 가치가 하루 만에 오 퍼센트가 바뀌는 건 아니죠. 그러니까 예, 주가의 향방은 참 예측하기가 어려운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에이블씨엔씨도 올랐고 제이씨 뭐 전부 다 조금씩 올라줬고요. 어제 추가 매수한 콘텐트리도 오랜만에 이 퍼센트 반등해주면서 오늘 굉장히 행복한 그런 하루가 되었습니다. 반면에 우리 인버스만 홀로 마이너스 삼 퍼센트 빠졌고, 그래서 오늘 신규로 담기 시작했습니다. 그래서 제 보유 종목 보시면 네, 어제 이어서 어제 한국가스공사 수익 실현했고, 또 오늘 사조산업 현차 수익 실현하면서 실현손익 이백육십만 원 정도. 예, 좋죠. 행복합니다. 그리고 현대차는 십일 퍼센트 수익 중 아직도 삼천만 원 정도 남아져 있고요. 요거는 또 다음 주 흐름 보면서 정리를 하면 되는 거고, 인버스는 코스피 다음 주에 더 가면은 또 추가로 매수하면 되는 거고, 만약에 코스피 떨어지면 인버스 수익 실현하면 되는 거고, 그렇게 대응하면 되는 거고, 나머지도 괜찮습니다. 로케만 좀 마이너스 이십오 조금 아쉬운 수익률이고, 코스닥 에이블 다시 플러스 떴고요. 원익, 코엔텍, 이엔에프는 그래도 마이너스 십 퍼센트 수준으로 가능성이 있고, 디오만 좀 아쉬운데 요것도 뭐 상황 봐서 뭐 추가 매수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으로 콘중 마이너스 이십사 퍼센트 좀 아쉽네요. 예, 갈 길이 멉니다. 좀 회복해줬으면 좋겠는데 오늘 일단 이렇게 전반적으로 올랐기 때문에 이런 것도 급등해주길 바라는 건 욕심인 것 같고, 차례대로 다음 주에 콘중까지, 콘중이 이제 이월 칠일에 아이알 자료를 게시한다고 하는데 그 이후에 그리고 또 뭐 아이알도 하고 하면서 좋은 흐름 이어가기를 좀 기대해 보겠습니다. 오늘 코스피 이 빨간 막대기 보시면서 좋은 기운 받으셔서 주말에도 예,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요. 다음 주에 일단 전고점 이천육백칠십오 정도, 큰 욕심도 안 바랍니다. 전고점 돌파하고 한 이천칠백 정도까지 안착해줬으면 좋겠네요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